네, 쳐주시면 됩니다. 아, 한 번만.
한 번만.
네, 한 번.
빨리빨리 안 받네.
네, 여보세요.
예슬아, 왜 이렇게 늦게 받아?
어, 오빠.
<laughs> 어.
잠깐 카페에 있다가 밖에 나와가지고 받느라고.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나 혼자 간다라는 그 프로그램을 하고 있잖아.
어, 그거 잘 봤어, 오빠. 영재 깨기.
어땠어?
그거 되게 영상 재밌게 나왔던데?
약간 가식적인 것 같은데. <laughs> 아, 장난이고, 이번에 우리가 이제 다른 컨텐츠를 하려고 그러는데 무슨 컨텐츠인지는 비밀이야.
들켰다. 어,
근데 혹시 출연을 좀 해줄 수 있을까?
언제 촬영하는 거야?
다음 주쯤에 촬영할 것 같은데 그때 내가 미리 말해줄게.
어,
그때 보자.
어, 알겠어. 그럼 기원으로 가면 되는 건가?
기원으로 오면 돼.
어, 알겠어, 오빠. 그러면 장소랑 시간 같은 거 알려줘.
응, 알았어. 고마워. 여러분, 지금 예슬 캐스터가 거의 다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납치를 해가지고 예슬을 아무것도 모르게 그렇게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슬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빨리 와! 빨리 와!
안녕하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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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옷 입어, 옷 입어, 옷 입어.
이걸 지금 입으라고? 아, 싫어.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없어.
아, 싫어, 싫어.
아, 빨리! 아, 빨리!
아, 싫어.
빨리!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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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뭐, 아니, 납치야?
빨리 빨리. 진짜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아니, 뭐, 차량까지 섭외를 해주신 거예요?
아이, 그렇지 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니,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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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니, 뭔지 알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알았어. 내가 설명을 좀 해줄게. 뭐냐면, 이제 오빠가 기존에 기원 깨기라는 거 했었잖아.
어.
근데 그 기존에는 이제 오빠가 가서 바둑을 두곤 했었는데, 오늘 너가 가서 바둑을 두는 거야. 왜냐면, 너가 이제 이 상황을 다 설명하고 너한테 이렇게 섭외를 하면 너가 안 올 거 아니야.
혹시 지금 거절해도 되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아니지. 그건. <laughs> 그건 안 되고, 가서 이제 별거 없어.
어,
세화 기원이라는 데를 갈 건데, 거기 가서 기원 어르신과 바둑 한 판을 두면 되는 거야. 그게 다야. 다만, 어떤 문제?
근데 문제가 있어. 내 바둑 실력이 지금까지 신비주의 컨셉이었거든.
아, 그렇긴 하지.
어.
근데 이게 그 먹고 살려면 우리 가방면으로도 활동할 줄 알아야 이게 또 그렇지.
<laughs> 어,
요새 뭐 하고 지내?
방송도 하고, 애기들도 가르치고, 그리고, 어, 학원에서,
아기들? 어떤 학원? 오, 응. 또 뭐 다른 거 또 하고 있는 거 있어?
요즘 취미 활동을 새로 시작했어.
응. 어떤 거?
내가 고등학생 때 꿈이 연기자였거든?
아, 진짜?
안 싶다 그랬잖아. 제가요? 응. 제가 언제요? 야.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한 것 같으니까, 우리 한번 올라가 봅시다. 응?
여기 있구만. <laughs> 이거 시끄럽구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원장님 되십니까? 아, 오늘 또 이렇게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기원을 아주 그냥 박살나러 왔어요. 네, 저희 저희 에이스 우리 김예슬 캐스터가 대결을 하니까 좀 원장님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우리 상대 선생님 어디 계신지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디일까요, 원장님? 이쪽인가요? 네. 아, 여기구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싹 다 발라버리겠어요. 오늘 저희가 바둑TV에서 네, 우리 세화기원을 박살내러 왔습니다. 네, 오늘 혹시 그 대국으로 도와주실 좀 선생님이 누구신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아, 여기 선생님 계시는구나. 우리 그 바둑TV 간판 캐스터, 우리 김예슬 캐스터님과 한번 오늘 이제 대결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자리로 옮길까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돌가리기 시작됐습니다. 짝수, 짝수, 홀수. 이렇게 되면 이제 서로 간에 이제 돌을 바꿔야겠죠.
제가 백이네요.
네, 홀수기 때문에.
네, 선수 잘 부탁드립니다.
자, 어르신이 흑번, 백번으로는 김예슬 캐스터가 되겠습니다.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기원 바둑으로 상급 정도 두시는 걸로 알고 있고, 우리 김예슬 캐스터 같은 경우는 전 여자 영도 출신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흑번의 어르신이 굉장히 실리적인 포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걸쳐갖고 여기서 협공을 했고요. 날일자를 씌워가고 아래로 밀어갑니다. 백은 이제 빠져가겠죠? 그렇죠. 끈 한 번 더 밀어간다든지 아니면 뛰어간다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여기서 아마 귀 쪽으로 붙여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귀 쪽으로 붙여갔고, 자, 가만히 이어갔고요. 자, 보통은 이제 저기 그 끼우는 자리에 있곤 하는데 지금은 빠져가면서 뭔가 그 우변 쪽에 좀 더 힘을 실어 가겠다라는 이제 김예슬 캐스터의 판단인 것 같습니다. 자, 끊어가겠죠? 끊어갔고요. 어? 귀 쪽으로 호구치는 거는 좀, <laughs> 예, 저거는 좀 많이 이상한데, 예. 이렇게 되면은 그 중앙의 백돌이 그 내점이 붕 뜨고, 저 귀 쪽에 있는 백의 사활도, 예, 그렇게 썩 모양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네, 갑자기 순간적으로 이제 그 승률이 퍼센테이지 크기 확 흑 쪽으로 기울었죠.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초반부터 네, 어르신께서 선취 득점을 해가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끊어갔고요. 두텁게 단수 치고 네, 빠져갔고요. 아, 이거는 백이 한 게 없어요. 네, 저 자리는 맞으면 너무 아프니까 일단은 밀어갔고요. 백의 모양이 예, 너무 뭉쳐 있으면서 효율적이지 못해요. 바둑에서는 돌이 하나하나 효율적인 게 굉장히 중요한데, 아, 이거는 확실히 백이 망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어르신께서 굉장히 두텁게 두텁게 한 수 한 수, 네, 판을 짜가고 있습니다. 자, 눈목자로 다가왔고, 자, 막아가는 거는 선수겠죠. 귀 사활이 걸렸기 때문에. 아, 진짜 두텁게 두텁게 두시네요. 예. 자, 붙여가면서 뭔가 변화를 좀 만들어 보겠다, 이런 작전인 것 같은데 가만히 침착하게 늘었고요. 보통은 백도 그냥 가만히 한 칸 뛰어서 가는데 지금은 뭔가 발빠르게 가고 싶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두 칸을 뛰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어르신께서 걸쳐갔고요. 자, 날짜를 받아주고 아래 날짜로 진입하고 입구자로 막아가고요. 귀의 정석이죠. 좀 고전 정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막아가고 좀 실리가 부족하다는 걸 느꼈는지 김예슬 캐스터가 이제 네, 거기 상변 쪽을 막아가면서 좀 실리를 챙기면서 모양을 정리를 하고 있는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아직까지는 이게 흑이 우하 귀 쪽에서 좀 많은 득점을 하다 보니까 흑의 바둑이 좀 편한 건 사실입니다. 네. 더군다나 흑이 딱히 바둑돌이 엷은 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아, 김예슬 캐스터가 좀 고전하는 한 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아갔고, 와, 진짜 두텁게 두네요. 예, 굉장히 두텁게 둡니다. 거의 이겼다 이런 느낌으로 지금 판을 짜가고 있어요. 이게 이제 기원바둑 상급이라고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이상급이 아니실까 할 정도로 굉장히 바둑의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빠져갔고요. 자, 밀어갔고, 자, 우변 쪽에 이제 백이 흑의 모양을 부시면서 좀 정리를 하겠다 이런 것 같아요. 야, 약점이죠. 저 모양에. 그러니까 이제 김예슬 캐스터도 그냥 받아줘서는 바둑을 못 이기겠다, 이제 반발을 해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승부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바둑에. 자, 뚫어갔고요. 자, 기세로 젖혀갔습니다. 일단 아래로 젖혀가면서, 아, 나는 저기 그 세 점만 먹겠다. 세 점만 먹더라도 집으로 확실히 앞서갈 수 있다. 이런 판단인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거 끊으면 어떻게 되겠다는 거죠? 중앙 쪽으로. 좀 무리수 같은데. 그쵸? 끊어가면 어떻게 되겠다는 거죠? 단수를 치겠다. 지금은 흑이 빠져도 백이 곤란하고, 그쵸? 그렇게 단수만 치더라도 사실, 네. 물론 이제 중앙 빵 때림이 크긴 하다만, 저기 그 귀 쪽에 네 점이 너무 크게 들어가가지고, 아, 이거는 사실상 백이 집으로 따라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중앙에 큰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네. 뭐 그냥 무난하게 흑이 이렇게 툭툭 뛰어가다 보면은 흑이 튼튼하기 때문에 공격을 당할 수도 없고요. 아, 이거 그냥 바둑이 흑한테 쓱 발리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발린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바둑이 쓱 자연스럽게 닦인다는 거죠. 예. 아, 지금은 승률 그래프도 사실상 의미가 없고요. 네. 좀 백이 이기려면 중앙에 아주 큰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상, 네, 흑이 튼튼하기 때문에 큰 집을 만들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어르신께서 굉장히 튼튼하게 바둑을 풀어가고 있기 때문에 아, 김예슬 캐스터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한 한 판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혼내기를 하고 있고, 지금 우변에 흑이 넘어간다든지 아니면 백이 막아간다든지 저 자리가 진짜 엄청 큰 자리거든요. 예, 쌍방. 예, 과연 저 자리에 이제 손이 누가 먼저 올지. 자, 뛰어가면서, 네, 모양을 정리하고 있고 눈목자로 비마 달려가고 있습니다. 야, 거의 뭐 빈틈이 없는데요. 지금까지 어르신이 두신 수들이, 아, 이건 진짜 아니다라는 수가 거의 없었거든요. 네. 야, 이쪽 받아주고요. 아, 저기를 빠져간다는 거는 넘어가겠다는 것 같아요. 지금 흑이 저기를 넘어가게 돼. 아, 그 자리 너무 큰 자리인데, 예, 너무 큰 자리예요. 저기는. 중앙에서 백이 진짜 엄청 큰 집을 만들지 못하는 이상 이 바둑은 흑이 무난한 승리가 예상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붙여가면서 좀 강하게 한 점을 압박을 했는데 일단 약간의 득점을 했어요. 물론 한 점을 끊어 먹었기 때문에. 근데 승부에 영향이 있는 건 아닌 듯 싶습니다. 네. 자, 치고. 아, 이건 집 차이가 꽤 많이 나요. 네. 지금 그 우변부터 해서 우상귀까지 연결되는 흑의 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아, 야, 이거 너무, 예, 바둑이 어르신께서, 아, 이렇게 또 바둑이 끝이 났습니다. 예.
제가 졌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그 선생님이 또, 아, 역시나. <laughs> 바둑이 굉장히 단단하시고, 아, 예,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선생님.
너무 잘 두시는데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제 이렇게 같이 대국을 하셨는데, 선생님, 좀 어떠셨나요?
예, 예.
상당히 그 좀 힘이 있는 바둑을 좀 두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중앙으로 이렇게 큰 그 백세가 이렇게 형성이 되면서 많은 긴장을 했어요.
우리 예슬 캐스터는 어떻게 선생님이랑 이제 대국을 해봤을 때 좀 어떠셨나요?
선생님께서 너무 바둑을 견고하게 두셔서 제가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 수 잘 배웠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그 선생님 이제 승리하셔가지고 저희가 작은 선물 좀 준비를 했는데.
네.
<laughs>
네, 오늘 정말 네, 좋은 대국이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피디님. 혹시 제가 졌는데 벌칙이 뭔가요?
아, 네. 그 김예슬 캐스터가 이기면은 그 귀수TV님이 벌칙을 받는 거고, 그리고 김예슬 캐스터가 지면은 이제 벌칙을 본인이 직접 받으시는 건데, 이게 벌칙은 이게 어르신들 앞에서 트로트 부르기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의상이 이런 거였군요.
네네.
아, 제가 거기까지는 슬기를 못했네요. 네, 그러면 네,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상근 선생님께 제가 바둑을 져서 제가 벌칙으로 트로트를 불러야 되는데요. 잠시 불러도 괜찮을까요? 아, 네. <laughs> 네, 제가 노래를 잘하지는 않아서 그냥 귀엽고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짧게 한 소절 부를게요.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바둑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바둑은 나의 배터리.
네, 이렇게 돼서 여러분 오늘의 기원 깨기 어떻게 됐죠?
네, 실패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그 당당하게 박살내겠다 하고 왔는데 실패로 <laughs> 돌아가게 됐고요. 네, 오늘 이제 이렇게 좀 게스트로 이렇게 같이 참여해 주셨는데 어땠어요? 기원 깨기 같이 컨텐츠 해보니까.
제가 이렇게 기원에서 바둑 둘 일이 많이 없었는데 오늘 좋은 추억 만든 것 같고요.
예.
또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다면 다음에는 꼭 성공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세화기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